그더리 머신 스이 비스지 모지 갑자 수도관이 새는 것 같은데 네, 안녕하세요 맛펌 제이슨입니다 네, 오늘은 목요일 저녁 7시에 여기 시간으로는요 저녁은 뭐. 정호님이 얼마 전에 뭐 아이들 망고 아니면 졸리비 사주시라고 어 돈을 좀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어 시켜가지고. 음. 야, 피플. <놀람> 오케이 오케이, 알 y like t You s i t here in the. I my... oh, 딸박 t my English to f i n 요맘나다이대파더 요마. Like uh, uh, sometimes. Mm -hmm. Never. n 그러면 플래너 님 께서 우리 아이들 초상화 라고？하 라고 해야 겠죠？그리 예. 셔 가지고 또 보내 셨 어요？그래서 투이 샤의 언 박싱 이되겠 습니다. 쇼쇼쇼 h e r 쇼 h e 스테파니 구부들. <move there. 웃음> <응. 웃음> 자, 크리샤의 언박싱. 자. 슬리풀

<목소리도> 어, 0 pieces. 50 p i e 0 0 0 p 0 0 0 pieces. 2,000 pieces. 2,000 pieces. 2 0 2 i s 2 0 e 2 e 2 i s 2 0 2 0 2 i s 난 넘버투, 넘버투의지 미셰 미쉐. 설마, 미셰는 지금 뭐 상처가 안좋아요 일부러 고 있어 Don't care, it's up to them Hurry up, h u r r o two 어. 뭐 잊어버리면 또 금방 잊어버린다고요? 다 주지 마세요. 어. 응. 애들이나 그 여자는 다 챙겨주는 게 좋아요. 그럼 제가 힘들어. 져 t e p h a n i e s t e p 이 a n i e 라스민 감사합니다 하고 가서 와미 어, 어. 어, 아, 어, 뭐죠 저도 궁금하네 미쉘. 스테파니 원야또 머리 뛰도 보여줬네 머리 뛰도 보여줬 크리샤. 나고 이크리 오픈 모. 어, 오픈 원바이원 어 오픈 오픈. 이 사이, 알로 이라벨 와, 이 <laughs> <진짜 예쁘다. 웃음> 크리스틴, 크리스틴. 이 오픈 올랜드 어, 슬로리 오픈. 메이 <laughs> 메이. What is that? <laughs> oh, that <is> o <laughs> oh <my God. 웃음> 우리 많이 보내주셨어 샤프펜슬 아크리샤요 브라더 크리샤요 브라더 샤프펜슬 샤프펜슬 스테파니는 아마 미술관련된거 보내주셨겠죠 네. 스케치북 좀더 큰돌로 어떡해, 김블리 김블리, 지금 어디있어? 이 안에 뭐 있어? 똑같아 똑같아, 펜슬, 펜슬, 샵 펜슬 터마로우 여제에 대해서 반응 좋네요. 헤어에 관련된 거.